안녕하세요. 룩업스타일입니다.
여러분, 벌써 십이월 중순이 돼가고 있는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십이월 달은 약속도 많고 또 마음적으로도 바쁜 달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저도 이 연말답게 블링블링하게 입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향수에 대해서 좀 준비해봤는데요. 모임에 멋스럽게 옷을 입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나에게 풍겨지는 향이 좋은 향이 나면 기분도 살짝 업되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좋은 향이 좋은 이미지도 주는데요. 가방이나 옷은 좀 시샘을 받을 수도 있지만 나에게 나는 좋은 향기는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이 브랜드에서 많은 종류의 향수가 나오지만 제가 이십 년 넘게 사용하는 것들부터 뭐 삼, 사 년 사용하는 향수 중에서 이 향을 맡으면 이 주변 사람들한테 이 향수 뭐냐는 질문을 받는 제품들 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제가 패션, 화장품, 향수, 주얼리 등 너무 좋아하니까 잘 알고 있는데 제가 사용해 본 결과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크리드, 프레드릭 말, 메종 프란시스 커정 브랜드의 향수가 탑 쓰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샵을 가던 지나가는 사람에게 정말 좋은 향이 나는 경우 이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그 느낌을 상상하시면서 이 방송을 보시면 공감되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중간에 또 저만의 가지고 있는 팁, 예전 방송에서 이 더스트로 쿠션 만드는 것처럼 무료로 시향할 수 있는 시향지로 간단한 소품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향수는 워낙 가격대가 다양한데요. 사실 예전에 비해서 향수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사용하는 원료의 차이도 있겠지만 향수는 비싼 게 확실히 향이나 잔향 지속성이 진짜 달라요. 그래서 향수는 가격이 좀 부담스럽지만 오래 사용하고 좋은 향기 맡으면서 기분도 좋아지는 게 있어서 여건이 되시면 향수는 정말 좋은 거 투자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렴한 향수는 뿌렸을 때 인공적인 이 알코올 향이 있는데 천연 향으로 만든 제품은 전혀 그렇지가 않거든요. 제품들 브랜드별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크리드 브랜드를 소개시켜 드리면 크리드는 조향사인 이 크리드 가문에서 운영하는 브랜드이고요. 영국 왕실의 공식 향수이기도 하는데 천칠백육십 년부터 올해로 이백육십사 년 된 이 칠 대를 이어온 조향사 가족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영국, 프랑스, 오스트리아, 뭐 스페인, 러시아 등 왕실의 향수 업체로 지정받으면서 더 유명해졌고, 이 크리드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의 몇십 가지의 향수 중에서도 어벤투스와 스프링 플라워, 밀레지움 임페리얼, 실버 마운틴의 네 가지가 정말 대표적으로 유명하고요. 실버 마운틴 제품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었는데 백 밀리리터를 사서 사용을 하다가 다 사용을 해서 이백오십 밀리리터로 구매를 했는데요. 실버 마운틴 워터의 향을 좀 알려드리면 처음에는 이 청량한 시트러스 향에서 쫙 시작이 돼요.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 부드러워지면서 달달한 향인데요. 이 달달함이 이 꽃의 달달함이 아닌 이 머스크의 묵직한 달달함이라서 가볍지만 잔향이 정말 오래가고요. 저는 십오 년째 사용 중인데 백 밀리리터로 사용을 하다가 자주 사용을 해서 이 이백오십 밀리리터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향수는 이 조금 부담이 되어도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걸로 보면은 이 밀리수 많은 게 훨씬 금액이 더 저렴하게 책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향수를 좀 큰 거를 사용하는 편이고요. 이 어벤투스는 남성들한테 가장 인기가 있고 지금의 크리드 브랜드를 있게 만들어준 향수인데요. 워낙 인기가 좋아서 특히 잔향을 여성들이 너무 좋아해서 이 잔향을 베이스로 해서 어벤투스 포 허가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뿌려보면 이 스모키한 이 우디향과 잔향으로 이 새콤하면서도 또 꽃향이 나서 좀 중성적인 향을 좋아하시는 분께 좀 권해드리고요. 이 밀레지움 임페리얼은 남녀 모두 좋아하는 향이라고 매장에서는 말하는데 제가 뿌려본 결과 남성들이 사용하시기엔 좀 그렇고요. 이게 우드향과 이 플로럴 향이 믹스된 이 섹시한 좀 관능적인 향이어서 겨울에 사용하시기에 좋고요. 섹시하면서도 우아한 향이어서 젊은 층보다는 이 좀 중년 여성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이 좀 기품 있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이 스프링 플라워는 앞서 소개시켜드린 향수가 좀 묵직하고 깊다면 이 스프링 플라워는 과일향과 자스민, 장미 등의 플로럴 향이 강해서 가벼우면서도 좀 잔향이 깊어서 자연스러운 꽃내음 향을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고요. 이십, 삼십 대 분한테 추천을 드리는데 저는 봄에만 뿌리는데 예전에 이게 구매한 거라서 이 보틀 컬러가 hot pink 컬러인데요. 보틀이 파스텔 핑크로 바뀌었더라고요. 향수는 용량이 클수록 이 가격이 저렴한 반면 고가이기도 한데 이 큰 용량은 워낙 오래 몇 년을 사용해서 쓰는 제품이라서 저는 큰 용량을 구매하는 편이고요. 여러분들도 구매를 하실 때 큰 용량을 사시는 게 훨씬 이득이세요. 그리고 크리드에서 크리스마스 리미티드로 나온 거 구매한 것 중에 좀 보여드리면 이 제품은 향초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실버 마운틴 향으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여섯 가지 향으로 나오고요. 용기 자체로 고급스럽고 예뻐서 오브제 역할을 하기도 해서 이 향초를 다 사용을 해도 이렇게 진열해 놓아도 예쁘고요. 이 제품은 향초인데요. 이 심지가 얘는 하나이지만 얘는 세 개로 이 용량이 큰 향초인데 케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사실 이 케이스가 너무 욕심이 나서 제가 구매를 한 건데 이 향초를 다 쓰면 이렇게 케이스를 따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케이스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향수는 인터넷에 치면 판매하는 업체도 많고 가격 할인율도 다른데요. 저는 행사할 때 백화점 브랜드 매장에서 구매를 하는데 인터넷보다 할인율이 적은 대신 어, 좀 믿을 수 있고 유통기한도 확인할 수 있고요. 금액대별로 주는 사은품 같은 것도 챙길 수 있고 향수, 샘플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종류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이 충분히 시향하고 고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 금액대별로 사은품도 다르지만 제가 사은품을 약간 보여드리면 초창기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는 크리드 사은품이 요거였어요. 향수를 덜어 쓰는 요 용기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요렇게 컬러별로 저도 이거 모은 건데요. 이렇게 덜어 쓸 수 있게 만들어졌고요. 요 제품은 오너먼트인데 이렇게 크리드라고 써 있고 요 뒤에 이 석고 방향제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비주얼적으로도 좋지만 이렇게 차에 걸어도 좋고 옷장 안에 넣어도 이 향기가 나는데요. 샘플도 정말 많이 챙겨주고요. 행사할 때 구매를 하면 파우치도 주시는데요. 요 크리드에서 만든 제작인데 향수 구매하면 여기다 넣어주기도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종류가 많아요. 이렇게 큰 크리드 파우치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여행 갈 때 이런 거 속옷 담기도 하고 또 비상품 여기다가 담아놓기도 하는데 이런 것도 주는데 인터넷으로는 구매를 하면 이런 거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매장에서 이 행사할 때 구매를 하는 편이고요. 저만이 알고 있는 팁을 알려드리면 크리스마스 시즌을 겨냥을 해서 샤넬이나 디올에서 이런 향수 시향지가 매년 리미티드로 화려하게 나오는데요. 향수를 시향하기 때문에 무료로 시향한 시향지를 받을 수 있는데요. 또 화장품 구매하면서 여유분으로 좀 달라 그러면 챙겨주기도 합니다. 물론 이게 종이로 만들어서 당연히 버리는 제품이지만 저는 이 제품을 코팅을 해서 이렇게 컵받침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이 제품은 아쿠아디 파르마 이 시향지인데요. 이 모양이 예뻐서 저는 요거는 그냥 책갈피로도 사용을 하고, 작년도 샤넬 시향지였는데요. 이렇게 코팅을 해서 펀치를 뚫어서 이렇게 오너먼트처럼 트리에 달기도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데 코팅하는 문방구를 가시면 에이포 용지 크기에 요런 게 여섯 개 정도가 들어가요. 그런데 비용은 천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보시면 이 향초 있잖아요. 뚜껑 없으신 분도 많을 거예요. 뚜껑 없는 거는 이렇게 뚜껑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고요. 방수가 되니까 수저 받침대로도 저는 이렇게 가끔 사용을 하는데요. 과일 같은 거 먹을 때도 여기다 포크 올려주고 하면 누가 오더라도 어머 이거 뭐야? 디올에서 이런 것도 팔어? 라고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쉽게 그냥 버릴 수도 있는 거지만 이런 거 코팅을 해서 그냥 나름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도 여러분한테 좀 알려드리고요. 메종 프란시스 커정 브랜드 알려드릴 텐데요. 이천구 년에 천재 조향사 프란시스 커정이 마크 차야와 함께 설립한 향수 브랜드인데요. 유일하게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에 속한 럭셔리 향수 브랜드입니다. 이천구 년에 설립을 했는데 천칠백육십 년대 설립한 크리드나 칠 대째 이어오는 프레드릭 말 브랜드만큼 인지도가 높아진 이유는 프란시스 커정이 스물네 살 때 처음 만든 남자 향수가 장폴 꼴티에의 르말 제품인데요. 그 제품은 전 세계 가장 많이 팔린 향수가 되면서 그 이후에 아쿠아디 파로마, 아르마니, 겔랑, 반클립 아펠, 디올, 겐조 등 이 내노라 하는 많은 베스트셀러 향수들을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프란시스 커정에게 개인적으로 향수를 의뢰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육십 밀리리터 두 개에 최소 이만 유로부터 시작한다고 하니까요. 또 그만큼 비싸더라도 지지하는 매니아들이 있는 거겠죠. 브랜드가 쉽게 외워지는 단어는 또 아니잖아요. 뭐 프레드릭 말도 그렇고 메종 프란시스 커정도 그렇고, 그렇지만 브랜드가 그만큼 인기가 있는 건 향이 좋아서인데요. 프란시스 커정의 이 대표 향수는 이 바카라 루즈 오사공인데요. 이 향수 이름을 좀 살펴보면 프랑스어로 루즈가 빨간색 뜻이고요. 이십사 캐럿 골드 파우더가 크리스탈과 만나서 오백사십 도에 다다랐을 때 이런 붉은색 크리스탈이 만들어진다고 해요. 어, 그래서 이 보틀도 레드의 뚜껑도 골드로 만들어서 루즈 오사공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진 건데요. 특히 이 제품은 크리스탈 브랜드 바카라의 탄생 이백오십 주년을 기념을 해서 만들어진 특별한 향수인데요. 실제로 파리에 갔을 때 바카라 크리스탈 매장에서 이 향수를 진열을 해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이 향수는 이 퍼퓸으로 eau de parfum과 extrait de parfum 두 가지로 나오는데 이 보틀과 잔향의 차이, 지속성 차이도 있고요. Extrait de parfum이 더 고가입니다. 이 제품은 이 처음에 살짝 개인의 차이가 있지만 소독약 냄새가 나는 듯 하지만 워낙 잔향이 향이 좋고 오래 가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이 자스민의 향이 달달하면서도 깊고 이 묵직한 머스크한 우드향이라서 옷에 뿌려도 이 삼, 사 일은 갈 정도로 지속력 향이 좋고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마지막으로 입고 육 개월 있다가 서랍에서 옷을 꺼냈을 때 옷에서 제품의 잔향이 나는 정도인데요. 바카라 루즈 오사공은 깊이감이 크리드, 밀레지움, 임페리얼과 비슷한데요. 개인적으로 두 가지를 비교를 하면 이 밀레지움 임페리얼은 섹시한 향이라면 이 바카라 루즈는 우아한 향인데요. 경험담인데 제가 프라하에서 파리 가는 외항사 비행기를 탔는데 오십 대 중반의 남성 승무원이 지나갈 때 이 향수를 뿌렸는지 이 향이 나는데 그 잔향이 이 좁은 비행기 안에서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 제품 이 바디 오일도 나오거든요. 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골드 펄이 있어서 흔들어 쓰는 건데요. 반짝임이 싫으면 이 위에 있는 오일만 쓰셔도 되는데 저는 모임이 있거나 파인 옷을 입을 때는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하는데요. 펄이 과하지 않고 은은해서 잘 사용을 하는데 부담은 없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흔들었는데 금방 흡수돼요. 엄청 금방 흡수되죠. 매트하게 흡수되고 아주 미세한 펄이라서 살짝 광택감만 있는, 보시면 거의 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스며드는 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이 제품은 Satin Mood Eau de Parfum인데요. 이 우드향과 로즈향이 베이스로 되어 있고 바닐라 향도 살짝 나면서 말 그대로 satin wood잖아요. 정말 그냥 실크 느낌이에요. 부드러운 향인데 첫 향은 로즈 향이지만 또 이 지나면서 이 우드와 바닐라 향이 달콤하면서도 이 묵직한 향이 있어서 은은하면서도 부드러운 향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Satin Mood Eau de Parfum 제품 추천을 드립니다. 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Gentle Fluidité Gold Edition인데요. 워낙 인기가 좋아서 이 크리드 어벤투스처럼 이 여성용인 골드 에디션과 남성용인 이 실버 에디션으로 나왔는데요. 이 골드 에디션은 이 spicy한 꽃향과 바닐라의 달콤함이 있어서 이 달달한 향이지만 또 이 잔향은 amber wood 향이 더해져서 살짝 묵직하면서도 좀 달콤한 향이어서 겨울에 잘 어울리는 향이고요. 실버 에디션은 우드 향이 나면서 spicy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겨울에 잘 뿌리고 다니는데 확실히 이 좋은 고가의 향수든 잔향이 틀린 것 같아요. 어, 프레드릭 말 향수인데요. 프레드릭 말은 이 사업가, 예술가, 조향사로 구성된 프랑스 가정에서 태어났고 주목할 점은 할아버지가 크리스찬 디올 향수의 설립자세요. 그 이후에 이 프레드릭 말의 어머니가 경영권을 갖고 있는데요. 프레드릭 말은 스스로 자기를 삼 세대 향수 전문가라고 말하는데 사실 향수 제조에 있어서 세계적인 권위자가 맞는데요. 최고 향수의 연구소인 루르 베르트랑 듀퐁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거기에서 같이 교육을 받으면서 알게 된 최고의 조향사들과 이십오 년 이상 조향사들이 프레드릭 말의 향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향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지만 이 프레드릭 말의 대표 향수는 이 Portrait of a Lady가 가장 인기가 많고요. 이 향의 잔향은 이 사람들을 킁킁거리게 만들고 이 향수를 뿌리고 가면 꼭 어디 거냐고 물어볼 정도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향인데요. 무겁지도 않으면서 또 사람을 끌어당기는 유혹하는 향이고요. 터키시 장미 에센스가 많이 사용된 장미향이지만 우리가 아는 그런 장미향이 아닌 정말 스페셜하고 독특한 오리엔탈 로즈 향이 나고요. 이번 영상 향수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 좋은 향기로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좀 기분을 up해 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